안녕하세요. 다육앤꽃그림입니다. 파란 하늘이 참 예쁘죠? 그런데 이틀 동안 정말 비가 많이 왔어요. 세상에나 얼굴이 얼마나 커졌는지 몰라요. 이 오팔리나가 이렇게 얼굴이 커졌답니다. 많이 굳히려고 했는데 지금 조금 더 굳혀야 하거든요. 오팔리나가 더 굳혀지면 잎장도 짧아지면서 더 색감이 예쁜데 굳히려고 실외기 위에 몇 가지를 내놨는데요. 이렇게 오팔리나가 또 물을 잔뜩 먹었어요. 비 정말 많이 왔어요. 중간에 비 맞는 걸 들여놓을 수가 없어서 그대로 놨는데 이 아이는 블루스카이는 분갈이 한 지도 얼마 되지 않았거든요. 근데 얘도 얼큰이가 되었는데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화분도 조금 크거든요. 근데 적응 잘 할지 모르겠어요. 파피스 로즈도 여름에 분갈이를 한 아이인데요. 아유, 색감이 얘가 좀 빨개지면 참 예쁘잖아요. 안쪽에서는 그 밝은 톤이 안 나와서 밖에 내놨는데 비를 흠뻑 맞았어요. 이 포르투나도 저번 주에 분갈이 한 아이인데 괜찮을지 모르겠어요. 포르투나도 화분에 조금 크기는 한데, 아유, 청정모란도 물들면 분갈이 해주려고 내놨는데 아이고, 비를 흠뻑 맞았어요. 더 빠졌어요. 물이. 물들면 분갈이 하려다가 물이 더 빠졌답니다. 바이올렛 퀸도 마찬가지로 물이 더 빠졌어요. 이 파랑새는 물이 빠지면서 얼굴이 많이 커진 듯 합니다. 이렇게 잎장들이 벌어진 듯 해요. 또 이틀 동안 비를 흠뻑 맞았으니까 이 화분들이 무거워서 제가 꺼내지는 못하고 여기에서 직접 이렇게 찍어보는데 조금은 불편하네요. 이 아이는 가장 라인에 정말 빨갛게 물드는 아이거든요. 레드 잉클인데 얘는 비를 맞으면서 이렇게 자랐어요. 자구가 찌끄맣게 있었는데 비를 맞는 동안에 이렇게 쑥 자라네요. 잎장의 라인이 빨갛게 물들면 정말 예뻐요. 그런데 안쪽에서는 그렇게 빨간색이 안 나와서 제가 밖에 내놨더니 비를 흠뻑 맞고요. 이 마순도 마찬가지로 얼큰이가 푹 퍼졌어요. <laughs> 뒤로 잎장이 뒤로 제껴진 것 같죠? 푹 퍼졌고, 이 핑크크루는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는데 비를 맞았는데 잘 적응했으면 좋겠는데 이 아이는 원래 이 색감을 가지고 있어서 물은 좀 덜 빠진 것 같아요. 이렇게 해서 이틀 동안 비가 정말 많이 온 아이들 한번 찍어 보는데요. 걱정이 되기는 해요. 스카이 같은 경우에는 이 오팔리나는 색감은 햇빛 받아서 정말 예쁘네요.
아유, 너무 예뻐요. 블루스카이도 이렇게 화분이 조금 깊어서 빨리 흙이 마르지 않으면 뿌리 활착이 안 돼서 걱정은 되기는 해요. 레드 잉클도 조금 목대가 길지요. 또 안쪽에서 제일 위에 칸에서 햇빛을 받고 있는 아이들인데요. 엘히어르는 어저께 분갈이를 해준 아이인데 다른 아이들도 요즘 계속 햇빛이 덜 나오기 때문에 다 안쪽에서는 이렇게 초록초록 하답니다. 물은 잘 안 들었어요. 너무 또 성장을 하면 풀택인지 배추잎인지 이런 <laughs> 생각도 하는데 저도 이렇게 제일 위에 칸에서 이렇게 초록초록 하답니다. 안쪽에서는 아무래도 조금은 차이가 있는 것 같아요. 기온 차이가. 그리고 이번에 또 오늘은 기분 전환으로 칼슘싹이라는 칼슘제를 뿌려줬어요. 뭐 비가 많이 와서 습하기는 했는데 그래도 같은 습한 김에 그냥 칼슘제를 뿌려줬어요. 힘들었으니까 칼슘제라도 먹어라 하고 칼슘제를 그냥 한 통을 이게 완전히 흠뻑 뿌려주지는 않았어요. 한 통 가지고 전체적으로 다 나눠서 뿌려줬기 때문에 그렇게 흠뻑은 아니랍니다. 이틀 동안 비를 흠뻑 맞고 또 안쪽에서랑 밖에서 햇빛을 받고 있는 아이들 한번 찍어봤답니다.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